안녕하세요. 함께해요 캘리그라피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어, 붓으로 마음을 어, 전하는 캘리그라피, 오늘도 붓으로 나의 마음을 전하고 사랑을 전하는 따뜻한 시간이 되기를 바라며 오늘 삼 강 수업을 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어, 자음 글꼴, 어, 모음 글꼴, 예, 지난번에 우리가 자음 글꼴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동그란 글씨체, 또 네모난 글씨체, 또, 어, 길게 뻗친 글씨체, 이렇게 자음을 공부했고요. 오늘은 모음에 대해서, 예, 여러 가지 모음의 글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음은 아야, 어여, 예, 아야, 어여는 세로로 된 모음선이고요. 의유, 으는, 어, 가로로 된 모음선입니다. 그래서 모음의 종류를 한 여덟 가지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여덟 가지 안에서 내가 그 모양을, 글꼴을 만들어 보시고, 어, 그 모양이 익숙해질 때까지 연습하고 또 연습하고 그렇게 해서 그 여덟 가지의 모음의 글꼴을, 어, 내 것으로 만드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양한 모음의 글꼴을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첫 번째 일자, 예, 일자, 예, 일자 모양입니다. 자, 두 번째 대각선 느낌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예, 예, 배가 불뚝, 예, C자 모양, 예, 그리고 반대로, 예, 요번엔 C자 느낌, 어, 그 다음엔 S자 느낌. 자, 반대로 안에서부터, 예, S자 느낌. 그 다음에, 자, 대각선인데 끝에를 뾰족하게 각지게 살짝 요런 느낌으로, 예, 모음의 글꼴이 있고요. 한번 돌려서, 예, 요렇게, 이렇게 모음의 글꼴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지의 모음의 글꼴을 예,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의유, 으, 세로, 아니, 지금 한 거는 세로고요. 이제 가로의 모음 글꼴. 자, 일자 느낌의, 일자 세로의 느낌의, 어, 모음 글꼴은 이렇게 되겠죠. 이 번의 느낌의 가로 모음은 예, 대각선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둥글게, 자, 삼 번. 자, 요 느낌은 사 번. 자, 오 번은 자, S자. 예. 그 다음에 칠 번은 이런 느낌이 되겠죠. 자, 팔 번. 예. 이런 글꼴이 나오겠습니다. 이렇게 쓰니까, 어, 잘 모르, 모를 것 같아서 여기에, 어, 자음의 글꼴을 넣어서 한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흔히 예, 많이 캘리그라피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단어 사랑으로, 사랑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쓴 사자의 아의 모음 글씨는 일 번입니다. 일 번. 자, 다시 사자. 이렇게, 이렇게 표현을 했을 때, 예, 모음 글꼴은 자, 몇 번이죠? 자, 오 번이죠. 자, 오 번. 예. 오 번 모음의 글꼴을 썼을 때는, 음, 이런 글꼴이 나오죠. 이 번 모음의 글꼴은 몇 번이죠? 아, 삼 번이죠. 이번 사자의 아자는 몇 번이죠? 아, 칠 번이죠. 예. 자, 똑같은 자음의 글꼴에다 내가 어떤 모음의 글꼴을 선택해서 쓰느냐에 따라서 그 사자의 느낌이 다 틀리죠.
틀리다고 느껴지시나요? 예, 약간, 어, 부드러운 사랑은 오 번 느낌, 약간, 어, 동글동글한 사랑은 삼 번 느낌, 칠 번의 사자 같은 경우는 약간 쓸쓸한 느낌. 자, 일 번의 사자는 그냥, 어, 기본적인, 예, 예, 반듯한 그런 느낌이 들죠. 자, 이번에는, 예, 사랑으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지금, 어, 아자 모음의 글꼴을 지금 S자 느낌으로, S자 느낌이 오 번이었죠. 예, 오 번 느낌으로 썼고요. 어, 옆에 또 획이 하나 있죠. 획을 위에다가 넣을 수도 있고 가운데다가 넣을 수도 있고 또 아래에다가 넣을 수도 있고요. 완전 끝에다, 이 위쪽에다가도 넣을 수도 있고요. 그 선을 어디에 넣느냐에 따라서 그 느낌과 또 그 감성과 또 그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그 모든 것들이 달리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글씨는 굉장히 모음의 글꼴이 여덟 가지가 있지만 이 안에서 또 자유롭게 내가 글꼴을 더 만들 수 있고 또 글꼴을 각도에 따라서 또 길이에 따라서 선에 따라서, 어, 변화무쌍하게, 어, 변한다는 것도, 어, 이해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사랑. 자, 아까는 사자만 써봤는데요. 자, 사랑이라고 써봤습니다. 자, 사자는, 예, 자, 칠 번. 아니, 칠 번이 아니고 오 번이네요. 자, 오 번. 그리고 랑자의 아자는, 예, 삼 번. 예, 삼 번 느낌이네요. 자, 그렇게, 어, 다양한 모음의 글꼴을 내가 많이 알고 있어야지, 어, 다양하게 내가 글꼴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자, 다시 사랑. 자, 이번에는, 예, 약간 동글동글한 느낌이 나게 삼 번의 모음을 선택해서 써보았습니다. 어, 첫 번째 사랑보다, 어, 조금 동글동글하고 약간 그 풋풋한 사랑? 어, 좀 그런 느낌이 들죠. 자, 요번에는 자, 사랑. 자, 살짝 대각선 느낌으로 써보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모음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완전한 그런 사랑의, 어, 글꼴을 만들 수가 있죠. 여러분은 어떤 사랑의 글씨체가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예, 삼 번, 예, 요렇게 이런, 이런 식으로 쓴, 예, 사랑이, 예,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그 느낌, 또 내가 생각하는 감성, 이거를, 이것을 내가 어떤 모음의 글꼴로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그 단어의, 단어가 주는 그 이미지라던가 그 느낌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어, 이제 가로 글씨, 가로의 모음 글씨. 자, 우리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자, 우리. 자, 여기서, 어, 요 우자는 자, 대각선 느낌이죠. 이 번, 이 번. 자, 제가 편의상 예, 이렇게 만들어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 글꼴을 그릴 줄 아셔야 됩니다. <laughs> 예, 그래서 제가 편안하게 그리라고, 어, 그 선으로, 어, 붓 아닌 다른 볼펜으로 이렇게 사인펜으로 제가 이렇게, 어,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어, 그 글꼴을 이제 붓으로 익숙해질 때까지 이렇게 만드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의 우자도 지금 대각선, 대각선 느낌 이 번이고요. 리자 요거는 예, 세로의 모음 글꼴 일 번에 해당되죠. 그래서 여덟 가지를 여러분들이 공식처럼 이렇게 빨리빨리 이게 글씨 쓰면서 나올 수 있게, 어, 연습을 하면은 다양하게 그 모음의 글꼴들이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이런, 이런 식으로도 예, 쓰면은 되, 쓰면은 되고요. 자, 자, 요번에는 예, 육 번 S자 느낌으로 예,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거 말고도 자, 이렇게 만들 수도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요 여덟 가지 이 모음의 글꼴, 글꼴만 확실하게 알고 있으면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예, 그 모음의 글꼴을 만들 수가 있어서 단어라던가 우리가 문구를 쓸 때 다양하게 쓸 수 있다는 거. 오늘 그래서 이 모음의 글꼴을 확실하게 알고 이제는 한 글자, 한 글자 쓰는 걸로 한번 한 글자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꿈을 써보겠습니다. 자, 자음 글꼴, 자, 둥근 자음의 글꼴, 그리고 모음의 우자, 자, C자 느낌이죠. 자, 미음, 강약, 강. 자, 꿈자. 자, 요번에는 자, 각진 자음의 글꼴이죠. 자, 대각선의 모음입니다. 자, 자, 미음. 자, 미음 길게 뺐습니다. 자, 요번에는 자, 꿈자 한번 겹쳤습니다. 자, 약간 S자 느낌입니다. 자, S자 느낌의 글꼴이 몇 번이었나요? 아, 오 번이네요. 그리고 우자, 우자. 자, 이렇게 길게 빼도 되고요. 또 내가 그날 기분에 따라서 짧게 빼도 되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써도 꿈자. 그러니까는 내가 모음의 글꼴 여덟 가지를 알고 그 안에서 내가, 어, 여기에 맞게 적용을 시키면, 어, 꿈자를 쓸 때 다양하게 여러 가지의 수만 가지의 꿈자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 여덟 가지는 꼭 열심히 연습하셔서 완전하게 내 것으로 만들어 가지고, 어, 글씨를 쓸 때 잘 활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요번에는 숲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시옷자. 자, 한번. 예. 자, 우자, 모음 우자. 이거는 몇 번인가요? 예, 팔 번이네요. 팔 번. 자, 팔 번. 자, 숲. 자, 요렇게 숲자가 나오죠. 자, 이번에는 자, 숲자. 자, 숲의 이미지를 살려보겠습니다. 자, 숲에는 나무들이 있죠. 예.
예, 숫자, 예, 약간 나무처럼 <laughs> 제가 표현을 해봤는데 나무 같은가요? 예, 산 느낌을 예, 한번 표현해 보았습니다. 자, 여기서 예, 모음의 글꼴 우자, 예, C자, 예, C자 느낌으로 나는 그 모음의 글꼴을 선택해서 우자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짧게 그어도 되고 길게 그어도 되고 어떤 날은 짧게 할 수도 있고 어떤 날은 길게 할 수 있고요. 내 마음 가는 대로 그렇게 표현해 보면은 되겠습니다. 자, 요번에는 자, 시옷자 한번 예, 돌렸습니다. 자, 그리고 자, 예, 약간 일자인데 끝에 뾰족하게 해서 내려왔습니다. 예, 요렇게 여러 가지의 글꼴을 우리가 그 여덟 가지 그 모음의 글꼴만 알아도 우리가 다양하게 글꼴을 만들 수 있, 만들 수 있다는 거 그거 아시고 연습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난번에 봄꽃 한번 써봤는데요. 자, 여기서 오자. 자, C자 느낌이죠. 자, 요번에 봄자. 자, 약간 S자 느낌. 자, 요렇게 쓸 수도 있고요. 또 비읍자. 자, 봄이니까 생동감 나게 예, 한번 새싹도 그려보았고요. 자, 뾰족하게 한번 예, 이렇게 자음의 글꼴을 뾰족하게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예, 거의 일자, C자 느낌이죠. 자, 요번에는 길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자, C자에 예, 뒤로다가 예, 뒤로, 뒤로다가 이렇게 젖힌 C자 느낌입니다. 자, 리을자 연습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한자 한자 쓰는 거 보시면서 아, 자음의 글꼴도 이렇게 표현했구나. 모음의 글꼴도 이렇게 표현했구나. 자, 한글은 자음과 모음으로 어, 만든 글자라 그랬죠. 예, 보시면서 여러 가지의 자음, 여러 가지의 모음들을 익히시길 바랍니다. 자, 요번에는 자, 길게 뻗쳐 보겠습니다. 자음. 자, 그리고 살짝 대각선으로 예, 모음의 글꼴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각지게, 각지게 리을의 글꼴 만들어 보았습니다. 약간, 약간 살짝 둥글렸습니다. 자, 길자, 리을자, D를 길게 뺐습니다. 자, 이렇게 쓰는 같은 리을자도 이런 리을자가 마음에 드시는 분이 있을 것이고요. 이런 리을자를 더 좋아하시는 분이 있을 것이고요. 요런 이렇게 길게, 어, 뻗치는 리을자를 좋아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 여러 가지의 글꼴을 알고 있으면 내가 맞춰서 쓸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번에 가장 많이 쓰는 꽃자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꿈자에서 처음에 그 쌍기역 그거랑 똑같은 글꼴이죠. 그래서 자, 꽃자, 자, 자, 삐쳤습니다. 겹쳤습니다. 자, 지읒을, 예, 꽃자의 지읒도 지금 다 세 가지가 틀리죠. 자, 꽃자의 쌍기역자, 예, 다 틀린, 틀리죠. 자, 꽃자의 오자의 모음, 예, 오자 다 틀리죠. 요런 것들을, 이런 것들을 많이 알고 있어야지 모음 쓰기에 훨씬 수월해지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오늘은 예, 한 글자 쓰기 했는데요. 어, 원래 두 글자까지 쓰려고 했는데 시간이 다 지난 것 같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예, 두 글자 쓰기로 여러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